안녕하세요. 오늘은 플라스마 스파크 광확장팩 두 통 개봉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게 총 여태까지 9번째 박스일 거예요. 이거 두 개 다 까면 이제 10박스 까는데요. 제가 뭔가 새로운 부스터가 나오면 기본 10박스 이상씩은 무조건 까거든요. 근데 그거를 이제 한 번에 안 까고 나눠서 나눠서 좀 찍어보고 있어요. 자, 오늘 박스에서는 뭐가 나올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거 버리고요. 뭐 요렇게 있는데, 뭐 이거 20팩일 거예요. 20팩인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끝에는 쓰잘데기 없는 거 있고 버리고요. 좀 가줄래? 자, 하나, 둘, 에너지 필요 없는 거. 1, 셋, 넷. 정말. 아우, 귀찮아 죽겠네. 참 좀 나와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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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에너지 카드는 많으니까 저는 이제 그냥 거의 버리는데, 보면 이제 서포터랑 아이템 카드 같은 경우는 따로 챙겨놔야 돼요. 그래야지 나중에 필요할 때 제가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. 하이퍼볼, 게노세크트. 쓰잘데기 없는 게 진짜 계속만 나오고, 진짜 정말. 에이, 진짜. 저런 거 말고 서포터 UR 같은 게 나오면은 좋은데 맨날 저런 것만 주고. 응? 에이, 진짜 이놈의 엑스손 진짜. 좋은 건 안 주고 맨날 저런 거 주고. 아니, 제라오라도 있고 다른 것도 많은데 맨날 저런 것만 줘요 진짜. 아, 정말. 믹서 빼놓고 라프라스 코바를 정말 진짜. 그리고 이제 실덱전을 요즘 나가잖아요. 실덱전에서 뭐 이런 거 롱스톤 같은 거 좀 쓰고요. 뭐 화염레오 같은 것도 쓰고, 관광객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쓰고, 교체 이런 것도 쓰고, 파이어, 박트리오 이것도 씁니다. 저런 것도 잘 쓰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카드가 좀 10팩이 그 팩 중에 좀 좋은 게 나와야지 쓰는데, 뭐 안 나와도 또 실력으로 이기시는 분들이 있긴 합니다. 요거 화이트 큐레면 요거 꼭 넣어야 돼. 나왔으면은 무조건 넣으셔야 됩니다. 엄청 좋아요.
실덱전에는 저런 화이트 큐레무 나오면 꼭 써야 됩니다. 자, 불에너지. 자, 포켓몬 캐쳐, 단단지. 자, 꼭꼭꼭. 캐쳐도 이제 많다 필요 없고. 자, 하나, 둘, 또 에너지. 캐쳐. 요건 하나만 나오면 좀 애매해요. 저지면 이거 꼭 넣어야 되고, 이것도 꼭 넣어야 됩니다. 나오면은. 이제 40장으로 덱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서포터나 아이템 웬만하면은 좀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저런 포켓몬 캐쳐 같은 것도 원래 덱 짤 때는 안 쓰는데 이렇게 실덱전 할 때는 꼭 써야 됩니다. 유닛 에너지 이것도 써야 되고요. 비크틴 이것도 써도 되고요. 디아루가. 자, 다음은 이렇게 살짝 보니까 검은색 카드인 거 보니까 프리즘 카드 같아요. 자, 에너지 빼고 마그마그, 요건 마그마그는 그거 나오면 써야 되고, 단단지, 포켓몬 캐쳐, 자, 메타몽 요것도 좋습니다. 요거는 그냥 실질적으로 다 좋아요. 덱 짤 때 진화체 포켓몬 있는 덱 짜시는 분들은 꼭 집어넣으면 좋습니다. 다음, 자, 하나, 둘, 에너지 빼고 레오코, 화염레오 하려면 디그다. 요것도 동료 부르기 코스트 없이 에너지 안 붙이고도 기본 포켓몬 하나 벤치로 내서 구의 머리띠, 라프라스 이거 유형 되게 좋습니다. 라프라스 그래서 실덱전에서 꼭 넣어야 돼요. 스이쿤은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. 또 근데 또 물덱 짜야 되는데 포켓몬 없으면은 이런 거 써야죠 뭐. 살짝 보이는데 지금 뒤에 뭐 나왔거든요. 자, 에너지 마그마그 이거 꼭 넣어야 됩니다 여러분. 실덱전에서 제브라이카 이거 나오면은 꼭 넣어야 돼요. 근데 좀 유의해야 되는 게 덱이 40장이라서 좀 유의하긴 해야 되는데 나오면 근데 꼭 넣습니다 저는. 카운터. 아, 진짜 저 쓰잘데기 없는 것들 진짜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이거 또 아마 꽝인 것 같아요. 아니 맨날 저런 것만 주시고 쓰잘데기 없는 것만 주시고. 자, 다음 하나 둘 에너지. 자, 관광객 꼭 넣어야 되고요. 에너지 갈아달기도 넣어도 되고요. 도케일 얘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. 실덱전에도 잘 그래서 안 넣고는 있는데 잘 안 넣는데. 자, 줄뮤마 아까 전에 제불 어쩌고 저쩌고 그 말 그거 기본이기 때문에 넣어야 되고요. 에너지, 마그마그, 닥트리오, 일렉파워 요거는 전기덱 짜야 되면 넣으면 되고요. 자, 카프 부르르. 자, 다음 자, 하나, 둘, 에너지 빼고, 아이언 헌트, 화염 레오, 하이퍼볼, 하이퍼볼 뭐 많이 쓰니까요. 자, 구의 머리띠 밀어. 아휴, 정말 뒷도 안 나오죠? 뭐야, 아니지? 자, 뭐 이런 거 있고, 뭐 마기아나 커스텀 캐쳐, 슈퍼 포켓몬에서, 자, 평상시엔 안 쓰지만 실덱전에는 써야 됩니다. 화이트 큐레무, 제가 말했죠? 화이트 큐레무 나오면 꼭 써라. 제일 좋습니다. 자, 다 패요. 자, 다음. 자, 하나, 둘, 자, 불에너지. 자, 이것도 운 터지는 분들 이거 동전 잘 터져서 그냥 7번 쓰더라고요. 참, 저는 한 번밖에 못 쓰던데. 자, 몇 팩 안 남았어요. 설마 이렇게 두 개 주고 끝이니? 그런 거니? 자, 에너지, 에어코, 디그다, 더블무색 에너지, 더블무색 꼭 넣어야 되고, 툰베어도 이것도 넣어도 괜찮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. 자, 라프라스 미러. 아이고, 또 여기까지인가 보네요. 또 요번 박스에서는 드디어 SR이 안 나오긴 했어요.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에너지. 자, 구의 머리띠, 강철돈, 꾹꾹꾹. 자, 이거 한 팩. 그동안 왠지 잘 나온다 그랬더니 드디어 SR이 안 나왔네요. 에너지. 자, 봅시다. 안 좋죠? 슈퍼 포켓몬이니까 그렇지 뭐. 또 이런 똥 같은 거 두 개, 차라리 예, 제라오라라도 하나 넣어주지. 진짜 저런 똥 같은 것만 넣어주고 진짜. 에휴, 진짜 뭐. 에이. 아, 이거 뜯어지지도 않게 테이프를 왜 붙이신 거예요? 도대체 힘들어 죽겠네 진짜. 아, 정말 진짜 힘들게 진짜. 아니, 붙이시는데 힘드시잖아요. 그거 붙이지 마세요 그냥. 아우, 힘들어요. 저도 뜯기가. 아우, 정말. 아휴. 자, 또 한 20팩 되겠죠? 자, 요것도 그냥 빨리 까봅시다. 자, 첫 번째 박스에서 요거 두 개 나왔습니다. 요거 두 개. 나중에 이벤트 할 때 GX 카드 원하는 거 댓글로 쓰시라 그런 다음에 추첨해가지고 드리던지 해야 되겠어요. GX가 너무 많아요. 자, 하나, 둘, 셋. 에너지. 아유, 교체, 밀어. 자, 다음.
정말 이제 뭐 한 10박스 까니까 GX 카드에 대한 그런 기대감 같은 게 없고 SR, UR이 아니면은 다 사실 필요 없는 느낌이라서. 자, 하나, 둘, 뭐 하고. 아유, 에너지 빼야지. 조금 귀찮아서 분류를 안 할 거기 때문에 따로따로 딱 요 정도만 분류해 놓고서 그대로 그냥 박아 놓습니다. 박스에다가 그냥 던져놔요. 필요할 때만 찾아요. 아휴, 근데 오늘도 좋은 거 안 줄 것 같아요, 진짜. 아, X손, 이놈의 X손. 이게 똥손일지 금손일지는 여러분이 판단을 하세요. 자, 지금 똥손 같죠, 지금? 정말 서포터 SR 같은 거 먹고 나왔으면 좋겠는데 맨날 그런 건 안 주고 GX SR 같은 것만 주고, 그래도 전에 나온 거에서 UR은 잘 나왔는데, 하나, 둘, 자, 해놓고 에너지도 빼놓고. 아이고, 여기 또 뭐 번쩍이죠? 번쩍이는데 또 비리디오. 아니, 여기 하나 나왔으면은 여기 두 번째 박스에서는 좀 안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지금 또 이거 설마 진짜 마사카 요 앞에서 또 저거 게놈 세크트 또 나오면 진짜 화낼 거예요, 진짜. 진짜 화나요, 진짜. 그러지 마세요. 그럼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안 돼요. 자, 그래도 모르니까 서포터 SR이 나올 수 있잖아요. 그래요. 우린 그렇게 믿어요. 자, 나옵시다, 나옵시다. 안 나오네. 나와야 되는데. 자, 나오자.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검은 카드 보였네요. 자, 나옵시다. 메타몽 나쁘지 않아요. 메타몽 쓸 거니까 하나밖에 안 들어가지만 쓸 겁니다. 자, 다음. 아, 저 뒤에 그 종이는 왜 껴주는 거야, 진짜. 버리기 쓰레기, 저 버리기도 귀찮게, 진짜 맨날. 아니, 저런 거, 막, 이런 거, 이런 종이 쪼가리, 요런 거 만들 돈에 SR이나 UR 하나 더 넣어주시면 좋잖아요. 저런 거 좀 만들지 마시고요. 그리고 저런 거 넣지 마시고 카드 질 좀 개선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카드 질 개선을 안 하시네, 진짜. 카드 질이 너무 꼬졌어요, 진짜. 이 종이 재질이 상당히 꼬졌습니다, 진짜. 카드가 너무 약해. 슬리브를 좋은 걸 써야지, 그래서.
아휴, 또 똥 같은 박스인가 이거 또 안 나오네 또. 자, 에너지 빼고 유닌 에너지, 썬더게임, 매더 몇 팩 안 남았거든요. 요거까지 6팩인데 아유, 카드 질 좀 개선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카드 질이 너무 안 좋아요. 종이 재질을 좀 좋은 걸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요. 근데 안 나오네요. 왜? 설마 지금 저거 하나 주고 끝이라는 건 아니죠? 진짜 그러면 찾아갑니다. 지금 영상 찍어 놨어요. 저거 하나 주시고 끝이면은 찾아갑니다. 지금 제 얼굴 보시는 거예요. 진짜 본사. 그래서 자, 하나, 둘, 셋, 에너지 빼고. 아, 나왔네요. 그래. 그래도 제라오라 GX가 하나 나왔네요. 이 친구는 그래도 좀 조심스럽게 놔주죠. 자, 3팩 남았는데 뭐 또 안 나오겠지만 그냥 그래도 뜯어버립시다. 하나, 둘, 셋, 에너지 빼버리고. 아니 진짜 맨날 이런 것만 주시고 진짜. 근데 제라오라도 SR로 주시지 맨날 비리디온 SR 같은 거 주시고 게노섹트 SR 같은 거 주시고 제라오라는 SR도 안 주시고 두 박스 다 꽝이고 지금 오늘 두 박스 다 좋은 것도 안 나오고 이거 한 팩 남았는데 여기서도 안 나올 것 같고 SR, UR도 안 주고 뭡니까 이게. 하나, 둘, 익스허브 에너지 빼버리고. 자, 구해머리 커봐. 이거 또 안 주잖아. 맨날 이런 식이야. 뭐 이런 것만 줘 맨날. 두 박스 깠는데 비리디온 두 개랑 게노섹트 이렇게 나왔죠? 비리디온이랑 게노섹트 하나랑 비리디온이랑 제라오라 하나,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근데 카드 재질도 별로 안 좋고, 뭐 새로 뜯은 카드 위에 보면은 그래요. 이게 이렇게 좀 안 좋습니다. 그냥 뭐 이거 종이 재질도 너무 꾸죠. 뭐예요? 종이 재질 좀 바꿔주세요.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SR, UR, HR이 안 나왔지만 여러분에게 나중에 이벤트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제가 나중에 이제 GX 카드 모아놓은 앨범에서 여러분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GX 카드 이름을 적어주세요. 추첨을 통해 뭐 보내드립니다. 뭐 그런 이벤트를 또 할 생각이니까 그렇게 이벤트를 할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뭐 나중에 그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